생명의 신비가 푸른빛을 발하는 지구. 생명의 숲을 품었던 지구가 이젠 푸른빛을 깨뜨리고 매캐한 환경재앙의 몸살을 앓고 있다. 육지를 강타하는 태풍과 지독한 가뭄, 난데없는 홍수로 뒤범벅이 된 지구의 오늘. 우리는 끔찍한 환경재난을 예감하고 있다. 거북등처럼 갈라진 강바닥은 인간의 숨통을 죄워오는데 근색이 찾아온 기상이변은 북극의 빙하를 십 년마다 약 구 퍼센트씩 감소시키며 더 큰 재앙을 불러오고 있다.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의 북극 위성사진은 빙하가 눈앞에서 사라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빙하가 녹을 만큼 점점 뜨거워지는 지구는 과연 어디까지 달구어지는 것일까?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지구의 온도 변화를 보여주는 영상은 파란색은 감소, 갈색은 상승을 말하는데 어느덧 빨간색 경고등이 켜졌다. 전문가들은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는 이유가 지구 온난화 현상 때문이라고 말한다. 태양열은 지구에 도달한 뒤 일부는 복사열로 반사되는데 이때 대기권의 온실가스가 복사열을 대기권 속에 가두면 복사열은 우주로 배출되지 못하고 지구로 되돌아와 온실 효과는 점점 심각한 문제가 된다. 미국의 전 부통령 앨 고어는 환경 다큐멘터리 불편한 진실에서 이런 끔찍한 미래가 겨우 이십여 년밖에 남지 않았다고 경고하고 있다.
Obligation. American Petroleum. Because there is another such assumption that a lot of people have in their minds right now about global warming that just ain't so. The assumption is something like this: the Earth is so big, we can't possibly have any lasting harmful impact on the Earth's environment. And maybe that was true at one time, but it's not anymore.
지구온난화의 문제 중 하나는 해수면 상승이다. 물 위에 떠있는 얼음은 녹아도 물의 높이가 변하지 않지만 얼음 위에 얼음이 녹으면 물컵은 넘친다. 남극 빙붕의 붕괴는 해수면 상승을 앞당겨 남태평양 연안국 주민들은 뉴질랜드로 대피해야 했다. 그렇다면 기상이변과 해수면 상승의 가속도를 붙이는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억제할 방법은 없는 것일까? 현대산업은 오히려 이산화탄소 증가를 부추기고 있다.
탄소 저장 탱크인 산림을 파괴함으로써 이산화탄소 방출에 부채질을 하고 있다. 천구백팔십오 년 세계기상기구와 국제연합 환경계획은 온난화의 주범으로 이산화탄소를 공식 선언했다. 이산화탄소는 대기 중의 온실기체 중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은 물론 그 영향력에서도 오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과연 이산화탄소를 억제할 방법은 없을까?
우선 에너지원의 대체를 생각해야 됩니다. 화석 에너지를 사용을 줄이고 신재생 에너지로 전환해야 됩니다. 신재생 에너지는 태양열이나 풍력이나 특히 바이오 에너지와 같은 것을 사용함으로써 씨오투 발생을 줄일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에너지를 절약하는 그 소비 행태를 좀 전환시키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구상의 씨오투를 흡수할 수 있는 물질은 녹색식물뿐입니다. 녹색식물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숲이 아니겠습니까? 이 나무를 많이 심고 잘 가꾸어서 씨오투를 흡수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길이라고 봅니다.
녹색 식물은 햇빛을 받아 뿌리에서 물을 끌어올리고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해 산소와 유기물질을 만들어내어 산소는 배출하고 탄소를 주성분으로 하는 유기물질은 식물 내부로 축적하는 광합성 작용을 한다. 우리는 식물의 이산화탄소 저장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 국립산림과학원을 찾았다.
예, 이 장비는 어떤 장비인가요?
예, 이 장비는 그 나무의 광합성량을 측정하는 광합성 측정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나무의 광합성이 어느 정도 하는지를 아, 측정하는 기계가 되겠고요. 예, 나뭇잎을 고정해서 어, 넣으면 되겠습니다. 일, 이 분 정도 기다리다 보면 값이 나오게 되거든요. 보통은 십오에서 한 이십 정도의 값이 나와야 되는데요. 아, 현재는 이제 겨울철이라서 온도가 낮고 햇빛이 적기 때문에 값이 낮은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는 대기오염의 주범이 되기도 하고 최근에 그 지구온난화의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산화탄소를 광합성 작용을 통해서 흡수함으로써 나무는 그 이산화탄소의 저장 역할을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잘 가꾸어진 숲 일 헥타르는 연간 십육 톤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십이 톤의 산소를 배출한다. 이는 성인 사십사 명이 일 년간 숨쉬는 산소양과 같다.
이제 산림의 가치는 목재 취득이나 생계수단을 넘어 지구온난화의 절박한 대안이 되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이산화탄소의 감소를 위해 어떤 산림정책을 펴고 있을까? 산림청은 전쟁 직후 산림 녹화 사업을 주도해 산림의 자원화를 이끌어내고 최근엔 지속가능한 산림 경영을 위해 숲 가꾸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교토의정서에 의하면 이천십삼 년엔 우리나라도 이산화탄소 규제를 받게 되어 숲 가꾸기의 중요성이 더욱 커져 산림청의 역할이 중요해졌다. 산림청의 숲 가꾸기는 한정된 산림의 가치를 높이고 탄소 저장 능력을 늘리기 위해 추진되고 있다. 가지치기를 통해 숲을 곧게 자라게 하는 동시에 옹이를 목재 내부로 끌어들여 목재의 상품성을 높인다. 또 어린 나무일 때부터 숲 가꾸기를 시작해 불필요한 나무를 사전에 제거하고 이미 자란 나무에는 솎아베기를 통해 나무의 경쟁력을 높인다. 국토의 삼분의 이가 산림인 우리나라에서도 울창한 산림으로 손꼽히는 강원도 고성군. 겨울을 맞이해 녹음이 사라진 임야는 숲 가꾸기 제철을 맞았다.
저희 군에서는 연간 약 한 천 헥타의 숲가꾸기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그 에프티에이 및 어획 부진으로 실업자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저희 군에서는 그 숲가꾸기 사업으로 일자리 창출에 큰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당장의 경제적 이익보다는 장기적 이익을 기대하는 숲 가꾸기 사업은 정부의 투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숲 가꾸기는 목재 생산량을 이 점 팔 배 늘리고 숲의 수자원 함유량도 소양강댐의 세 배가 넘는 오십칠억 톤으로 늘리면서 산사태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 숲 가꾸기의 기본 원칙은 빽빽한 숲을 솎아내어 나무 사이의 간격을 약 오 미터로 벌려 나무의 성장력을 키우는 데 있다. 또 노란 페인트로 표시한 미래목은 살리고 나머지 나무는 베어내어 나무 사이에 다른 수종의 나무나 식물이 자라게 하여 숲의 효용성을 높인다.
그 생산 아, 그러니까 미래목을 선정할 때는 감리단에 의해 가지고 감리가 나무가 수직하고 곧고 한 그런 나무를 선정을 이미 해놓은 그런 상태고, 거기에 방해되는 지장을 주는 나무를 제거하는가 동시에 불량목 쌍지라든지 쌍목이라든지 또, 어, 죽은 나무 이런 것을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간벌을 하지 않은 나무는 초기에는 잘 자라다가 경쟁이 심해져 어느 순간 생장 속도가 느려진다. 이에 반해 간벌을 한 나무는 생장 속도에 제한을 받지 않아 튼튼한 나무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다.
간벌과 가지치기 작업이 된 숲은 땅도 건강하게 되살아난다. 숲이 열리고 햇빛이 들면서 키 작은 식물들도 숨통이 트이고 미생물의 활동이 활발해진다. 건강한 혼효림으로 불러 모아진 생물들은 다양한 생태계층을 이루어 숲의 자생력을 높인다. 다양한 수종의 녹색 식물이 자리 잡은 숲은 그 자체로 녹색 댐이 되어 스펀지처럼 빗물을 함유하는 양도 늘고 수질 정화와 가뭄 대처 능력이 커지게 된다.
결국 숲가꾸기라는 것은 그 나무가 자랄 수 있는 최대한의 환경을 만들어 주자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나무가 바로 바로 옆에 붙어 있으면 그것들은 경쟁을 해가지고 결국은 서로 간에 싸우다가 뭐 한 사람 지고 하나는 이기겠지만 그 싸워 이긴 나무조차도 그동안에 많은 그런 그 싸움에서 경쟁을 했기 때문에 제대로 그렇게 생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초기부터 뭐 이러한 숲 가꾸기, 어린 나무 가꾸기라든지 간벌이라든지 여러 가지 작업을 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그러한 나무들이 초기부터 아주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가꾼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숲 가꾸기가 가져오는 이산화탄소 흡수 능력은 부산물의 재활용에서도 발휘된다. 이산화탄소를 과도하게 배출하는 화석연료를 줄이기 위한 대체원으로 재활용되기 때문이다. 고성군의 한 야산에서는 작년 간벌 작업했던 목재를 걷어들이는 작업이 한창이다. 수라를 이용해 산 밑으로 옮겨진 나무는 차곡차곡 정리되어 재활용의 길을 찾아 나선다. 일 년 동안 재가 자란 숲에서 몸을 말린 나무들이 침묵을 털어내고 산밑을 내려오는 순간이다. 우선 목재가 도착한 곳은 톱밥을 만드는 작업장. 톱밥은 축사 바닥에 깔려 분비물 처리와 위생관리에 도움이 되거나 퇴비의 재료로 사용된다. 말없이 일손을 움직이는 인부들 사이에서 요란한 기계음만 나무의 생애를 되새김질하고 있다. 한편 목재는 겨울철 땔감으로도 제 몫을 톡톡히 한다. 집재된 나무는 불쏘시개에 적당한 크기로 장작을 팬 후에 한 묶음씩 묶어내면 무의탁 노인이나 소년소녀 가장에게 무상으로 제공되거나 산골 주민에게 팔려 기름 연료의 자리를 대신하게 된다. 노란 수국이 가지 끝에 말라붙어 겨울을 나는 산골집엔 굴뚝 연기가 사람 사는 집임을 알린다. 도시가스가 제공되지 않는 시골 가정에서 겨울을 나려면 기름을 떼거나 아궁이를 이용해야 한다. 산에서 몰래 나무를 해오던 배고픈 시절은 지났지만 아직은 기름 한 방울이 아까운 시골 살림이다. 고성군에서는 겨울철 농가의 기름 사용량을 줄이기 위해 화목 보일러를 백삼십 가구의 농가에 제공했다.
우선 기름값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값이 저렴해서 좋고요. 지금 차당 저 십이만 원씩 사가지고 우선에 지금 떼는데 뭐 한 세 차 정도 사면 겨울을 나요.
나무를 떼니까요. 마음 놓고 많이 떼면 뜨끈뜨끈하게 그죠? 몸이 불편한데 고루고루 찢으면서 그렇게 참 좋지요, 노인네들이.
여기가 안방이신가 보죠?
예, 여기가 안방이래요.
잠도 잘 오시겠어요.
<laughs> 그러면요.
숲으로 둘러싸인 사람의 마을은 숲의 품에 안겨 겨울을 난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경제적 가치, 또 환경적 가치, 이렇게 이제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경제적 가치는 숲을 가꾸어 줌으로써 경제적 가치가 세 배가 증대가 됩니다. 이 세 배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나무가 골게 하나의 재목으로서 자라기 때문에, 또 빨리 자라기 때문에 거기서 얻을 수 있는 부가가치가 세 배라는 말씀이고요. 환경적 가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공익적 가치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수원을 함양해주는 기능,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물 다양성을 증식시키는 기능, 또 맑은 물, 맑은 공기를 어, 공급해주는 그런 기능, 이런 경제적 기능과 또 환경적 기능을 화폐 가치로 바꿨을 때 연간 육십오조 원의 가치를 어, 결과적으로 국민들한테 혜택을 드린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숲, 지구를 살리는 숲, 그래서 미래를 살리는 숲. 그런 숲을 건강하게 살리는 일은 오로지 사람의 일이다. 지구온난화에 제동을 거는 숲이 더 이상 혼자서 애쓰지 않도록 이제는 사람이 숲을 보살펴야 할 때다.